어머, 뭐야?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친구가 진짜 핫하다고 소개를 해줘서 샀거든요. 엉망, 엉망, 아, 진짜.
그 친구는 좀 뭐 주식 좀 하나 봐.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하는지 오프라인 모임도 나가고요. 온라인에서 스터디하고 엄청나게 재테크도 잘하고 너무 훌륭한 친구라니까요.
정말 재테크 잘하는 똑똑한 친구 만나가지고 그냥 그 주식 딱 추천받아가지고 그냥 망했네, 망했어. 내가 딱 보니까 이거 진짜 금융 서스펜스 스릴러 호러 클리셰네.
진짜 재테크가 너무 고민이에요, 소장님. 사실 우리 국민지갑 관리사무소에도 저 같은 이런 사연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재테크 사연들이 도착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우리 소장님께서 현명한 솔루션을 좀 내려주세요.
그래야죠. 네.
서울 거주하고 있는 아주 평범하고 건강한 30대 남성입니다. 연락주세요. 돈을 모아 모아서 예금을 해도 이자율은 너무 하찮고 이래나 저래나 열심히 모아보지만 희망이 있을까 싶던 중 최근 친구가 아트테크로 쏠쏠하게 재미 본 것을 이 두 눈으로 목격하고는 잠이 오지 않습니다. 국내 중견 작가의 미술품을 구입한 후 연 9%의 현물 위탁임대 수익금을 받는 형식으로 해서 재테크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친구의 재테크 성공에 저도 모르게 관심이 가게 되더군요. 아트테크 지금 시작해도 과연 괜찮을까요? 아트, 아, 느낌 좋네. 아트.
아트 재테크의 방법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네.
현대에는 신발로 하는, 들어봤죠?
슈테크.
슈테크, 식물 재테크, 동전 재테크도 있고요. 피규어로 하는 재테크까지 정말 다양한 아트테크가 존재합니다.
네.
자, 그런데 이 투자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확실하게 수익이 보장되는 건 아니에요. 저축과 같이 예금자 보호가 되는 그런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예금자 보호가 된다는 건 뭡니까? 어떤 경우에라도 내 원금이 지켜진다라는 건데, 이렇게 아트테크니 뭐니 하면서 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위험 자산일 수밖에 없어요.
지켜준다. 그렇죠.
아까 9%라고 얘기했는데 9%를 확정적으로 뭐 무제한 끝까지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건 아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수백만 원을 가지고 아트테크를 경험과 지식이 없이 섣불리 했다가 상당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게, 아, 그래, 소장님 말 들어보니까 너무 위험한 거에 투자하면 안 되겠다 해서 생각하시는 게 분산 투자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같은 작품이 아니라 다양한 작품에 투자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또 이야기를 듣고, 아, 미술품에만 투자하지 말고 조형물에도 투자하고 또 어떻게 보면 조각품 이런 거에도 좀 투자하고, 중년 작가 뭐 하면 이게 분산 투자다.
네. 오! 신진 작가, 중년 작가, 오, 막 나눠서 큰 거, 작은 거.
라고 얘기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자, 이게 뭐냐면 말이죠. 내가 목돈을 열심히 모은 사람이 1억 정도 모은 다음에 그 중에서 한 7, 80%는 예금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20, 30%를 가지고 뭐 아트테크를 하든 성장주에 투자를 하든 이렇게 한다면 이게 분산 투자죠.
아,
그런데 한 2천만 원 가지고 야, 내가 언제 1억을 따라잡냐 이러면서 한 방에 하자라고 아트테크에 들어갔는데 아, 이거 분산 투자해야 될 것 같아서 미술품에도 하고 음원에도 투자하고 조형물에도 투자한다고 해서 이게 분산 투자가 아니다.
한 방에. 조각품에도. <laughs> 같은 성격이면 안 된다?
왜냐하면 그렇죠. 잘못된다 그러면은 A부터 Z까지 다 떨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맞아요. 이 보니까 요즘에 재테크, 뭐 금융 이런 데도 약간 트렌드와 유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렇다고 뭐 새로운 재테크에 대한 도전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일부 자금을 다른 투자의 성격에 돈을 불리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냥 묻지마 투자하고 친구 따라 강남 투자하고 이러면은 내가 마이너스가 됐을 때 이거를 어떻게 될지 결정을 못 내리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지금 중요한 점이 뭐냐? 일단은 선 공부. 그러니까 내가 이게 정말 내가 해도 되는 투자인지에 대해서 심도 깊은 공부를 한 뒤에 그 다음에 소액으로 조금씩 경험을 쌓아가는 거는 괜찮다.
자, 반드시 꼭 투자를 해야 된다면 갑자기 어디 돈이 나갈 일이 있었는데 돈을 안 쓰게 됐어.
네.
이거 왠지 공돈 같은데 나는 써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돈을 쓴 셈 치고 주식을 사시거나 이렇게 아트테크 같은데 투자해보세요.
아. 네.
그러면 만약에 투자 결과가 안 좋더라도 뭐 원래는 없어질 돈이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멘탈도 관리가 되고 또 의외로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기대 수익률이 낮은 투자가 장기 투자로 이어지면서 굉장히 성과가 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대박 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쓰고 괜찮아요? 충성!
그래.
병장님, 내일 모레 저녁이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
저희에게 마스터 한번 안 사주시고 말입니다. 어떻게 그 열심히 월급 모으셨는데 어떻게 뭐 좀 재벌이 되셨나 모르겠네. 전역 후 월급 어떻게 쓰실지 궁금하지 말입니다.
너 말에 약간 뼈가 있다.
말에 뼈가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말에 가시도 있는 것 같고.
뼈만 있습니다.
<laughs> 이게 내가 한 푼도 안 쓰고 이제 모았더니 거의 2천만 원에 가까이 모았어.
응? 응?
이 피 같은 돈을 그대로 두려고 하니까 야금야금 내가 쓸 것 같고 말이지.
제 외삼촌의 후배는 말입니다. NFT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엔 부동산 조각 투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오, 세상에 많이 변했네. 재테크가 굉장히 다양해. 네가 볼 때는 어떤 투자가 제일 좋은 것 같냐?
제 생각엔 말입니다. 제게 투자하심이 가장 좋다고 생각됩니다.
<laughs> 이렇게 주변에서 재테크해라, 한몫 땡겨봐라, 유혹 아닌 유혹의 손길이 있습니다. 걱정도 되고 불안하기도 하고 20대에 적절한 재테크는 뭐가 있을까요? 라고 사연이 왔습니다.
네.
자,
잠깐인데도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 이게. <laughs> 자, 제 말 잘 들으세요. 재테크 하지 마. 예. 왜냐면 좀 더 돈을 좀 모으세요.
2천만 원 모았는데 더 모으라고요?
예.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이분은 엄청나게 돈을 모으는데 소질이 있는 분입니다.
오,
그리고 사회에 새롭게 진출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2천만 원이라는 게 굉장히 뭐 많은 돈이긴 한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애매합니까?
애매합니다. 이걸 뭔가 자, 그런데 이분이 제가 굉장히 좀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PT 받으러 가가지고 막 근육 운동을 하고 나면은 근육이 빵빵하게 올라오잖아요.
네. 그쵸.
그런 상태에서 야, 이제 근육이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하고 예, 운동을 쉬면은 근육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없어지죠.
근손실이 생긴다. 이분이 지금 군대에서 이렇게 2천만 원 모을 정도로 열심히 노력하셨는데 그 저축의 근육을 계속 사회에 나와서도 유지한다 그러면은 이분은 금방 1억 모으기를 달성할 수 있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1억 만들기 저축은요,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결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결혼.
1억만 있으면 결혼할 수 있어요?
그럼요.
남자는.
1억도 없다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예, 한마디로 아직 빨리가 1억 모아 빨리. 1억 아직 안 모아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결혼이 다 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가능성으로 결혼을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예, 최소한 청약에 당첨됐을 때 계약금 낼 수 있는 돈은 있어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그 다음에 군대 제대하고 이분이 창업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창업을 하려고 해도 1억은 있어야 돼요.
그 정도는 있어야죠.
예. 일단 1억 원이라는 것은 이 여러 가지의 가능성의 최소한의 첫 번째 허들이자 최소한의 투자 재원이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군 제대한 지 얼마 안 된 아직 20대잖아요.
그렇죠.
뭔가 이제 사회생활을 다시 한번 시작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놓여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2030 세대들이 학원 세대라고 해가지고 내가 뭔가 배우면 다 되는 줄 아는.
학원을 다녔으면 오히려 공부하면 안 된다는 걸 느끼는 하여튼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쨌든 학원에서 공부하면 무조건 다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절대 착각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게 랜덤 워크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랜덤 워크요?
예, 랜덤 워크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원숭이와 주식 전문가에게 앞으로 오를 주식 종목을 고르도록 했어요.
네.
자, 이 대결에서 누가 이겼을 것 같습니까?
전문가가 이겨야 되지만 결과는 어땠어요?
결과는 여러분도 예측하셨겠지만 원숭이가 이겼습니다.
앞으로 몽키 펀드 나오겠네. 몽키 펀드.
그러니까 몽키가 참 대단한 거예요. 이 미래의 주식 가격, 자산 가격이라는 것은 과거의 어떤 데이터나 패턴과는 달리 불규칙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이 바로 랜덤 워크 이론이거든요. 우리가 차를 운전하면서 갈 때 보면 아, 내가 서 있는 차선만 이상하게 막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옆에 멀리 보니까 옆에 차선은 좀 뚫리는 것 같아.
바꾸면?
그러면 옆으로 다 옮겨 타잖아요.
바꿔. 그러면 이제 갑자기
그러면 갑자기 그 차선이 제일 밀리는 거예요. 왜냐? 이 옆 차선이 제 앞에서 뚫린다는 걸 나만 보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투자 세계의 투자 시장에서의 모든 정보는 이미 가격에 반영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그런 정보가 여러분들 귀에 들어왔다라는 것은 끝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물이다! 재테크 하면은 꿈과 이렇게 뭔가 환상적인 수익률을 생각을 하잖아요. 제가 또 경제방송을 꽤 오래 하면서 사실 카더라라는 그런 이렇게 찌라시도 많이 듣고 해서 투자를 관련해서 해봤는데 진짜 솔직히 얘기하자면 예금 적금 수익률보다는 조금 더 높을 수 있어요.
맞아요. 카더라. 맞아요. 진짜 솔직히 얘기한 거죠. 네.
근데 마이너스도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렇지.
예, 마이너스 많이 나서 차값 한 대 정도 날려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라는 거를 이제 깨닫더라고요.
너무 진짜 솔직히 얘기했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예, 한번 날려보면서 우리 엄마 아빠가 이거 보지 말아야 될 텐데. 야, 그러면은 이제 재테크에 대해서 아, 이게 무조건 재테크를 기술적으로 한다고 내가 손흥민도 아니고 잘 되는 게 아니구나. 무조건 골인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조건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이 플러스가 나겠다라는 생각을 기본값으로 가시면은 이거 위험한 겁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 말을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공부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공부가 투자에서 만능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과신이라고 하는 것을 벗어버리고 기본적으로 안전자산인 저축과 예금을 통해 기본기를 다진 다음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유자금이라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분산해서 투자하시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공부하겠습니다. 충성.
충성!
자, 세 번째 사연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편지가 왔습니다. 오, 보라색 봉투 예쁜데요.
네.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20대 끝을 달리고 있는 남성입니다. 원하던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들으면 다 아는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이요. 와.
뿜뿜뿜.
야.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도 하고 싶고 차도 갖고 싶고 등등등 본격적인 사회생활을 위해 재테크를 하고 싶은데요. 저의 경제 상황은 대학 내내 알바하면서, 알바하면서 공부도 했네요. 학자금 대출을 갚아갔지만 1,000만 원 정도 남아있고요. 취준생 생활을 하면서 부모님께 700만 원가량의 빚을 진 상태입니다. 총 빚이 1,700만 원이네요. 연봉은 약 5천만 원 정도며 대출과 빚을 갚아가면서 재테크를 하고 싶은데 지혜로운 방법을 알려주세요.
훌륭합니다.
일단 오, 축하드립니다.
아, 예, 진짜 너무 축하드립니다. 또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면서 또 대기업에 입사를 하셨으니까 정말 좋은 출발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이분이 20대 남성으로서 공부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돈을 잘 벌 수 있는 대기업까지 취업에 성공한 거 너무 훌륭해요.
그 연락처 없습니까, 여기?
내 아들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응? 연락처 없나?
연락처는 없네요. 예, 연락처 알아도 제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제가 결혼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자, 일단은 궁디팡팡, 예, 뭔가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네. 재테크의 첫 걸음을 내디디시려면 우선은 절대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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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테크부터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뭐부터 해요?
빚부터 갚고 시작하자.
근데 보면 학자금 대출 이런 거 좀 이자율이 낮잖아요.
굉장히 낮죠?
그래서 천천히 갚아가는 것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다양한 이자율이 있고 거기서 제일 낮은 거를 조금 나중에 갚는 그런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사실 연봉이 5천만 원 정도고 이것저것 고정비 드는 부분 좀 감안해 봤을 때 한 2천만 원 정도의 대출은 1년 안에 충분히 갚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맞아요. 그렇죠. 현재는 가지고 있는 자산이 없는 상태에 거기에 빚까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돈을 모으면서 빚을 갚고 저축부터 시작하면서 슬슬 기지개를 피는 게 우선이다.
맞아요.
자, 대기업이라고 하면은 3년에서 4년 안에 1억 만들기 가능합니다. 자, 보통은 우리가 5년에서 7년 정도가 있어야 일반적으로 그것도 열심히 해야 1억 만들기가 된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바로 대기업 아니겠습니까? 대기업이 다른
대기업 너무 편해하시네.
대기업을 편애하는 게 아니라 그 대기업을 다니는 분들이 칭찬해 주는 거죠.
나 칭찬해 주는 거예요?
자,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청년 도약 계좌가 연소득 7,500만 원까지 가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청년 도약 계좌를 섞어서 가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180만 원 수준으로도 4년 안에 1억을 만들 수도 있다.
네. 오.
그리고 이 정도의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을 경우에는 좀 중장기 자금 같은 경우도 마련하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분이 진짜로 나중에 노후의 안정된 생활을 위해서 연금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연금저축을 또는 IRP 같은 것을 가입을 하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네. 연금저축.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세액공제를 연간 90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합쳐서 연금저축은 월 50, 그리고 IRP는 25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75만 원까지 납입을 하게 되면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한번 우리가 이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아니라 그냥 나는 뭐 연금까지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중장기적으로 돈을 좀 일단 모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지만 ISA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이 ISA가 맞는 통장이네요.
3년부터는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하거든요. 1년에 2천만 원까지 5년 동안 1억을 납입할 수가 있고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
200만 원이 넘어도 말이죠. 15.4% 이자소득세가 아니라 9.9%의 저율과세로 세금을 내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자금도 한꺼번에 모아가는 우리 사연자님이 되신다라고 하면 이것이 먼저 되고 나서 이제 재테크라는 것을 시작하셔도 결코 늦지 않을 것이다. 자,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영감이 찾아가게 될 텐데,
맞습니다. 영감이요? 영감님?
영감님이 찾아가게 되는데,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목돈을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 꿈속에 정말로 좋은 투자의 아이디어나 영감이 여러분들을 꼭 찾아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감님.
네.
워렌 버핏 아시죠, 소장님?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또 굉장히 투자의 귀재잖아요.
예, 예.
가치 투자를 잘하시고 그래서 돈에 관련한 명언들이 진짜 많은데 성공적인 투자는 기다리는 것이다.
맞아요. 많죠.
부지런해라. 게으른 부자는 없다.
아, 이분은 이렇게 멋지게 말씀하셨지만은 저도 이와 똑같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마라. 이게 그 소리네. 똑같은 얘기네. 날로 먹는 건 회만 날로 드시면 됩니다. 아, 돈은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 시간을 기다려주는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2030 많은 동생분들, 자, 지출을 아끼고 돈은 열심히 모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또요?
네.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네, 그럼 뭐 할까요?
아자아자 화이팅!
네. 자, 다 같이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